안녕하세요, 리형섭입니다. 지난 3월 1일 동해안 더비를 시작으로 화려하게 막을 올린 K리그 1이 이제 이번 주 마지막 단 한 경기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작년과 마찬가지로 울산이 K리그 왕좌를 지켜내면서 K리그 역대 네 번째 3연패를 달성했습니다. 올 시즌 K리그 1 상당히 재밌었던 포인트는 작년에는 울산이 독보적인 1위를 달리면서 일찌감치 우승을 점쳤다면 올해 역시 울산이 1위를 꾸준하게 달리고 있었으나 그 뒤를 쫓는 팀들이 작년에 K리그2를 우승했던 김천 상무, 그리고 작년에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살아 돌아온 강원FC, 수원 등등 이 하위 스플릿에서 허덕이던 서울까지 굉장히 아주 짜릿한 K리그 1이었고요. 그리고 작년에 상위 스플릿에서 놀던 전북, 대구, 인천이 올 시즌에는 강등권에서 허덕이는 모습을 보이면서 쏠쏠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K리그 1 37라운드에서 인천이 대전에게 홈에서 패하면서 다이렉트 강등을 확정 지었고요. 전북은 대구를 꺾으면서 승점 41점으로 10위에 올라섰고, 대구는 승점 40점으로 11위에 지금 주저앉았습니다. 일단 전북과 대구는 이 마지막 경기 결과에 따라서 순위만 바뀔 뿐이지 이 승강 플레이오프에 나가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자, 문제는 이제부터인데 누가 K리그2 2위 충남 아산하고 붙느냐, 누가 K리그2 3, 4, 5위 팀 중에 하나와 붙느냐, 이게 이제 또 재밌는 포인트거든요. 이번 시즌 가장 중요한, 그야말로 관건이 되는 부분인데, 먼저 이번 주 마지막 K리그1 경기는 전북은 원정에서 광주와 붙고요. 대구는 홈에서 다이렉트 강등이 확정된 인천과 붙습니다. 전북과 대구의 승점 차이가 1점인 상황에서 만약 전북이 광주한테 패배하고 대구가 인천을 이기거나 혹은 비기더라도 4점 득점을 성공한다면 10위가 되면서 순위가 뒤바뀌고요. 물론 이제 전북이 승리를 한다면 그대로 12, 11위가 되고요. 자, 어쨌든 두 팀 모두 10위를 수성하기 위해서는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자, 먼저 이제 K리그 승강 플레이오프 일정을 먼저 보시면 일단 11월 21일 K리그 4위, K리그2 4위 전남과 5위 부산이 전남 홈에서 맞붙습니다. 참고로 이 K리그2 플레이오프는 상위 팀이, 그러니까 4위 전남이 무승부만 거둬도 다음 단계에 진출합니다. 그리고 이 경기에서 승리한 팀은 24일 3위 이랜드와 맞붙고요. 역시 3위 이랜드는 무승부만 거둬도 승강 플레이오프에 직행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서 이긴 팀은 11월 28일과 12월 1일 K리그1 12팀과 1차전, 2차전을 치르고 승격이 되느냐, 강등이 되느냐 갈림길에 서는 겁니다. 자, 이제 같은 날 K리그2 2위 충남 아산은 K리그1 11위 팀과 역시 1차전, 2차전을 치르게 됩니다. 물론 전북의 아챔 일정에 따라서 이 승강 플레이오프는 밀릴 수도 있습니다. 또 이제 그게 또 관건이 될 수 있어요. 그게 이제 또 이번 플레이오프의 중요한 변수가 될 수도 있는데, 여기서 또 재밌는 관전 포인트는 대구 입장에서는 10위를 차지한다면 기존의 일정대로 진행해야지 유리한 거죠. 그래야지 K리그2 팀들이 이제 플레이오프를 막 거치면서 그동안 이제 체력이 빠져 있을 거고, 반면 대구가 11위가 돼버리면 이미 체력 보충을 다 끝내고 아주 정말 풀 충전을 한 충남 아산과 붙기 때문에 대구 입장에서는 이거 은근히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전북 입장에서는 이제 11월 28일과 12월 5일 아챔 경기가 껴있기 때문에 일정이 상당히 빡빡해요. 그래서 이 체력적인 부담이 뒤따를 수밖에 없고, 제 생각에는 오히려 이제 K리그2 팀 입장에서는 전북보다는 전북이 낫다. 대구보다는 전북이 낫지 않을까. 아무래도 전북은 지금 아침 일정이 중간에 껴있기 때문에 거의 3일에 한 번꼴로 경기를 치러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전북이라도 이 체력적인 문제는 쉽게 간과할 수 없다라는 점, 그 때문에 K리그2는 전북이 오히려 좀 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자, 문제는 K리그1 팬들은 K리그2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우리 K리그2 팬들은 K리그1 경기 그래도 본단 말이에요. 근데 K리그1 보는 사람들은 K리그2를 거들떠도 안 봐요. 난 그거 좀 섭섭해. 그거는 좀 같이 봐줘야지. 자, 그래서 이 올해 2위를 차지한 아산이 얼마나 돌풍을 일으켰는지도 모르고, 이랜드의 김도균 감독의 전술이 얼마나 좋은지도 모르고, 전남의 발디비아가 얼마나 무서운지도 모르고, 너 부산의 조성환 감독이 얼마나 잘하는지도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과연 전북과 대구는 10위를 차지해야 될까, 11위를 차지해야 될까? 은근히 이거 머리 아프거든요. 그래서 자칭 K리그2 전문가 저 리형섭이 간단하게 말씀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승강 플레이오프는 이 부분을 아셔야 됩니다. K리그 1에서 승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팀들은 잘해서 진출하는 게 아닙니다. 올 시즌 성적이 대단히 형편없기 때문에 승강 플레이오프에 나가는 거고요. K리그2에서 승강 플레이에 오르는 팀들은 K리그2 올 시즌 성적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승강 플레이오프에 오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기력이 떨어지는 팀과 경기력이 한껏 올라온 팀이 맞붙는 게 바로 K리그 승강 플레이오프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여기서 재밌는 거는 아무리 그렇게 붙어도 올 시즌 정말 못한 K리그 1의 경기력이 상대적으로 더 좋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좀 클래스의 차이랄까? 그게 좋고, 2021년 시즌부터 작년 시즌까지 이 기록을 보시면 K리그2 팀이 K리그1 팀을 꺾고 승격에 성공한 경우는 대전밖에 없어요. 김천 상무를 꺾고 올라간 대전이 유일합니다. 심지어 작년에 K리그2에서 아주 폭발적인 거의 압도적인 성적을 보여줬던 부산이 이 수원FC에게 대패를 당하면서 승격이 실패한 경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승격에 대한 부담이 어쩌면 K리그2 선수들에게는 더 크게 다가오지 않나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2위 아산, 3위 이랜드, 4위 전남, 5위 부산은 어떤 팀인지를 또 한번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 우리 K리그1 팬들은 그래봐야 K리그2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팀들의 전력이 또 생각보다 대단히 다르고 대단히 재밌습니다. 먼저 승강 플레이오프에 직행하는 2위 충남 아산. 우리 충남 아산은 원래 이 플레이오프와 인연이 없는 팀이에요. 작년에도 10위라는 상대적으로 초라한 성적으로 시즌을 마쳤고요. 솔직히 뭐 충남 아산은 충남 빼고는 뭐 기대를 전혀 안 하는 팀인데 올해는 다릅니다. 물론 올해 시즌 초반에도 성적이 썩 좋진 않았어요. 10라운드까지 2승 5무 3패. 그래서 뭐 5월에는 이 김현석 감독이 뭐 사퇴한다 뭐 이런 식으로 고민할 정도로 사실 충남 아산의 분위기가 좀 좋지 않았는데 감독, 코치진, 이 선수들까지 똘똘 뭉쳐서 성적이 급격히 좋아졌고요. 2위까지 단숨에 오른 충남 아산입니다. 아산 같은 경우는 이 공수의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팀이고요. 팀 득점도 60점으로 K리그2에서는 3위고요. 팀 실점 역시 44점으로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합니다. 기복이 상대적으로 좀 적었어요. 1위 안양 같은 경우에는 사실 초반에는 굉장히 좋았지만 후반에는 조금 아슬아슬한 모습을 보여줬다면 충남 아산 같은 경우는 시즌 초반에는 별로였지만 시즌 후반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인, 그러니까 지금 기준으로 보자면 한껏 기세가 오른 팀이 충남 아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산은 이 세트 플레이 전술이 굉장히 독특하거든요. 가히 K리그2의 골대녀, 뭐 거의 진짜 골대녀에서 볼 법한 그런 세트 플레이 전술이 상당히 재밌으면서도 날카롭습니다. 실제로 그런 세트 플레이에서 득점을 뽑아내는 경우가 꽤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결코 만만하게 볼 팀 아닙니다. 주요 선수로는 이제 12득점을 기록한 주닝요, 뭐 8득점의 강민규, 5득점의 박대훈 이런 선수들이 있고, 아산은 이제 포메이션이 4-3-3, 약간 공격적인 포메이션을 또 채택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이 공격적으로 나서기 때문에 결코 주저앉는 팀 아닙니다. K리그1 만났다고 해가지고 막 쫄아가지고 주저앉는 팀 아니고 한번 붙는다. 왜냐면 이거는 이제 충남 아산의 홈구장이 이순신 종합운동장입니다. 우리 이순신 장군의 정기를 한껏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또 알죠? 유니폼도 원래 파란색인데 또 이순신 장군의 그런 빨간색 유니폼 딱 입고 딱 했단 말이야. 다만 지금 아산이 갖고 있는 문제는 홈구장 이순신 종합운동장이 지금 보수 중입니다. 그래서 홈구장을 쓸 수가 없어요. 따라서 이 천안 라이벌 팀인 천안 홈구장을 써야 되는 입장인데 그게 조금 아쉽다면 아쉽고요. 하지만 뭐 아산 같은 경우는 어쨌든 충청도에서 하는 거니요. 그러니까 이 충청도민들의 염원을 또 풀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충청도에서 K리그 1이 좀 아쉬운 게 동해안 더비 막 있지, 뭐 경인 더비다 막 이렇게 있잖아 막. 근데 충청도는 대전밖에 없는겨. 그러니까 이 충청 더비를 K리그2가 아니라 이제는 K리그 1에서 할 때가 됐다 이 말입니다. 제 말이. 자, 어쨌든 이번 시즌 K리그2에서 돌풍을 일으킨 이 충남 아산, 단순히 이게 돌풍에 그칠 것이냐, 아니면 이 시즌 역사상 가장 좋은, 그러니까 구단 역사상 가장 좋은 성적을 내고 있고 또 승격을 눈앞에 두고 있는 만큼 선수들이 또 팀 사기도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거기에 전략가 김현석 감독까지 전북과 대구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대가 바로 충남 아산일 겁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3위 이랜드도 만만치 않습니다. 올해 창단 10주년을 맞이해서 이 승격에 또 혈안이 돼 있는 팀이 바로 이랜드인데요. 이랜드도 원래는 K리그2에서 그렇게 돋보이는 팀 아니었습니다. 승격 노리는 팀 아니었고요. 상위권 팀 아닙니다. 오히려 하위권이라면 하위권인데 올 시즌은 확실히 달라요. 마지막에 솔직히 조금 삐그덕거리면서 2위에서 3위로 주저앉은 점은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랜드 무시할 수 없는 팀이다. 그렇지만 이런 점이 바로 이랜드의 약점입니다. 뭔가 이제 자기들이 팍 치고 올라가야 되는 그 순간, 기회를 잡아야 되는 그 순간에 미끄러져요, 항상. 그래서 이랜드는 뭔가 그런 뒷심이 부족하다라는 단점을 안고 있습니다. 특히 올 여름에 3연패를 한 적이 있는데 여기서 1위 안양과 또 상위권 다툼을 하고 있는 충남 아산에게 패한 것은 물론이고 하위권인 안산에게까지 발목을 잡히면서 좀 밀려났어. 게다가 시즌 후반에도 안양이 조금 주춤할 때 승리를 거두면 올라갈 수 있는 상황에서 뭐 김포, 아산에게 또 패배하면서 이 결정적인 순간에 또 이제 우승권에서 멀어졌고, 특히 이제 지난주에 전남에게 홈에서 이기면 그 2위로 다이렉트 그 플레이오프 가는 거거든요. 근데 전남한테 0대4 대패를 거두면서 2위는커녕 그냥 3위로 바로 주저앉은, 정말 기회를 잡아야 할 때 잡지 못하는 게 바로 이랜드의 가장 큰 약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랜드 역시 K리그2에서 공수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팀에 속하고요. 팀 득점이 K리그2에서 1위입니다. 공격력 굉장히 좋고요. 팀 실점 역시 45점으로 낮은 편에 속합니다. 근데 이 이랜드가 올 시즌에 12번 졌어요. 3라운드 부천전을 제외하고 나머지 11경기, 그러니까 11패는 다 2실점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여기서 3실점 이상 한 경기는 무려 3경기나 있고요. 그러니까 이랜드 같은 경우는 무너지면 확 무너져. 약간 그런 점이 조금 아쉽고, 물론 이제 브루노 실바, 변경준 뭐 이런 어린 선수들을 필두로 굉장히 빠르고 기동력 좋고 날카로운 공격을 펼치는 게 좀 자랑이고 있지만, 역시나 그 선수들이 연령층이 좀 낮은 만큼 경험 부족이라는 아킬레스건이 좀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그래서 전북과 이 대구 입장에서는 이랜드 정도면 사실 쉽지는 않아도 좀 무난한 정도? 뭔가 그 약점만 좀 파고들면 또 쉽게 어떻게 보면 제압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4위 전남과 5위 부산은 또 한 번에 좀 묶어가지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4위 전남 같은 경우는 시원한 공격력이 일품입니다. 가히 K리그2 최고의 선수 발디비아. 예, 발디비아 선수의 활약하는 팀이 바로 전남인데, 발디비아 선수가 올해 12골 4도움으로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데, 사실 전남은 발디비아 원맨팀이 아니에요. 김종민, 하남, 우리나라 선수 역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발디비아만 막아서는 안 돼. 김종민과 하남가 있으면 막 정신 못 차리는 거야. 그리고 전남 같은 경우는 사실 매 경기 골을 넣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올 시즌에 무득점 경기, 골을 한 골도 못 넣은 경기가 겨우 4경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경기는 한 골이라도 무조건 넣었어. 지더라도 골을 넣어. 그게 바로 전남의 매력이고, 특히 최근 두 경기에서 청주에선 3골, 이랜드에서 4골, 그러니까 시원스럽게 넣는 골이 그야말로 이 볼맛이 나는 축구를 구사하는 팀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다만 전남 같은 경우는 뭐 이기고 있는 경기라던가 이런 경기를 약간 비기거나 지면서 그러니까 다 잡은 경기를 좀 놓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공격에 비해서 수비가 조금 아쉬운 팀? 그러니까 약간 수비가 조금 정돈되지 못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전남하고 붙는다면 날카로운 전남의 공격을 막아내기만 하고 바로 그냥 카운터 치면은 전남이 좀 쉽게 무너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저는 또 궁금한 게 이장관 감독이 올해 이제 계약이 만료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장관 감독 입장에서는 전남을 승격시켜야지만 어쩌면 재계약의 희망이 있는 거고, 승격을 시키지 못하면 그냥 여기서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더 이제 승격에 대한 혈안이 더 있을 수 있고, 또 전남이 만약에 올라가서 이 전북과 붙는다면 또 우리 또 호남 더비, 예. 전라도는 전남이죠, 뭐 전북이죠, 다 붙을 수 있는 약간 그런 것도 좀 기대해 볼 만한 또 더비 경기가 또 여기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또 재미가 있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부산입니다. 부산은 작년에 승격을 하지 못한 게 두고두고 한이 될 것 같은데 압도적인 성적을 거뒀던 작년과 다르게 올 시즌은 사실 조금 아쉬웠습니다. 시즌 중반까지 계속 삐그덕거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박진섭 감독이 사퇴했고요. 인천에서 그만둔 그 조성환 감독이 부산으로 오면서 또 귀신같이 성적이 올랐거든요. 조성환 감독 부임 이후에 16경기에서 9승 3무 4패, 압도적인 승률을 거두고 있는 부산이고, 전남과 마찬가지로 부산도 날카로운 공격력의 자랑이다 아닙니까? 특히 이제 라마스 패신의 그런 조합, 이 브라질 용병들의 그 아기자기한 패스 축구와 한방, 굉장히 또 볼맛이 나는 축구를 구사하고 있는 팀이고, 또 그 두 선수의 조합이 굉장히 날카로워요. 다만 부산의 진정한 문제는 바로 수비입니다. 수비가 진짜 불안해요. 이거는 그냥 보고만 있어도 내가 다 불안해. 나는 부산 팬도 아닌데 괜히 막 먹힐 것 같고 보다 보면 먹혀. 그게 문제고, 지난 부천전에도 부천이 한 명이 퇴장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뭔가 수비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이더니 한 골 먹혔거든요. 물론 그 경기에서 부산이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어쨌든 수비의 불안함을 여전히 노출했다라는 점, 그게 이제 부산이 승격을 위해서라면 이걸 좀 잡아줘야 돼요. 물론 이제 부산의 수비 그 조위제 선수가 시즌 중반에 이제 부상으로 아웃이 되면서 더 흔들리는 건 맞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수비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부산은 승강 플레이오프에 올라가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좀 아쉬운 경기를 펼치지 않을까. 사실 작년에도 수원FC한테 5골 먹히면서 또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수비 때문에 승격에 대한 또 좌절을 맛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조성환 감독의 그런 노련함이 부산에 완전히 녹아들었기 때문에 승격 플레이오프에, 그러니까 승강전에 오르기만 한다면 이 K리그1 팀들을 상대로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충분히 가지게 합니다. 자, 여기까지 자칭 K리그2 전문가 리영섭이 뭐 간단하게 전북과 대구 팬들에게 K리그2 팀들에게 잠깐 알려드렸고요. 솔직히 뭐 K리그2 입장에서는 K리그1 어떤 팀, 대구와 전북 어떤 팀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대구도 지금 세징야 선수가 빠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약간 이빨 빠진 호랑이야. 그래서 대구도 할만하고, 전북 같은 팀은 오히려 스쿼드는 굉장히 화려한데 그 스쿼드가 어떻게 보면 약간 오합지졸? 뭔가 스쿼드의, 그러니까 이름값에 비해서 그렇게 좋지 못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북은 아챔 일정이 계속 중간중간 있기 때문에 이 체력적인 부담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K리그2 입장에서도 이왕 붙을 거면 물론 승격이 중요하지만 전북 한번 해볼 만하다. 들어와. 전북하고 붙어가지고 이기면 이기는 거고, 지더라도 전북하고 한 붙어봤잖아. 뭐 그런 약간 못 먹어도 고라는 그런 생각이 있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저는 저 같으면 좀 전북하고 붙고 싶어요. 예, 오히려 욕심나. 어쨌든 뭐 그런 거고. 자, 어쨌든 아직 끝나지 않은 K리그2, K리그1과 K리그2의 기나긴 여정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K리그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K리그2에게 또 힘을 주셔가지고 내년에도 K리그2에서 한번 또 멋있게, 예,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또 우리 인천 팬들 너무 외롭지 마시고 제가 인천 팬들을 위한 K리그2 가이드도 곧 준비할 테니까 조금만, 예, 기다리십시오. 자, 어쨌든 모두 이번 주말 K리그와 함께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